네, 오늘은 이더리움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우, 이더리움 어제 아주 제대로 폭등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포인트들을 해석해 드릴게요. 우선 여기는 못 살렸었어요. 여기는 못 살렸고, 이 저점 자리는. 결국에 여기가 빠지면서 이 정도 파동값만큼 내려온 상황이고, 그 이전에 여기에 또한번더 저점을 잡아놨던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다행히, 살리는 모습을 만들어줬다, 살렸다라고 볼수 있는데 전제 조건이 제가 두 가지가 붙는다라고 항상 설명을 드리죠. 첫 번째는 하락 추세 지금까지 이어졌던 거 돌파를 해주는 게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저점을 잡았다라고 볼수 있는 매수세가 이겼다라고 볼수 있는 패턴인 뭐 이런 이중 바닥형 패턴이나 삼중 바닥형 패턴 뭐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야 돼요. 매수매도 힘겨루기하다가 돌파다면서 이기는 그림. 그래서 지금 얘가 이 하락 추세 돌파도 만들었고. 이중바닥형 돌파까지 만들면서 이제 여기는 완벽하게 당분간. 저점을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천만 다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고, 여기서 이제 저점을 잡아 냈으니까, 이제부터 다음 흐름들을 조금 기대하면서 봐야 되는데, 우선 하락 나오고 나서 지금 첫 번째로 강하게 반등을 치고 있는 지점이고, 보통 하락이 나온 다음에 첫 번째 반등은 떨어졌던 폭의 보통 절반 정도이자 직전에 있었던 중요자리까지 주는 경우들이 가장 많아요. 그래서 우선 추가적으로 조금 더는 갈수 있는데, 저는 한 방에 이렇게 가긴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저도 이걸 바래요. 어, 여러분들이 이런 말 듣고 싶겠지. 이거 바로 500만 원 갑니다, 600만 원 갑니다. 이런 얘기 듣고 싶겠지만 저 스타일 아시잖아요. 저 그냥 현실적으로 보이는 것만 말씀드립니다. 저도 당연히 이게 좋지만 보통 이각을 바꾸고 한 방에 V자로 가기는 원래 좀 어렵다. 항상 하락이 나오고 나면. 뭐로 이어져요? 횡보로 이어진다. 하락이 나오면 횡보로 이어지는 게 보통 일반적인 움직임이에요. 그리고 보통 떨어진 폭의 절반 정도죠. 절반 정도까지만 기술적 반등 중에서 보통 왔다 갔다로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그림은 좋아. 앞으로 못 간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근데 지금 1차 반등까지 나왔고 저점 잡는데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추가로 이렇게 V자로 갈 가능성보다는 이렇게 좀 횡보 좀 하면서 이때랑 똑같이 어느 정도 기간을 조금 태우고 한두 달, 한 달에 두달 정도 될것 같아요. 태우면서 어느 정도 이 안. 안정화를 좀 거쳐주고 다시 힘을 모아서 어차피 저점은 잡아놨으니까 돌파를 시키면서 5,600만원까지 가는 그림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지금 우선 올라와서 다 흐름 바꿔주고 저점 잡은 건 되게 좋은 신호니까 장기적으로 이제 기대하셔도 돼요. 되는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추가로 이렇게 가기를 바로 기대하고 계신다면 조금 조바심이 좀 생기실 테니까, 이런 그림은 사실 잘 나오기가 힘들다, 확률적으로. 그래서, 그냥 애초부터 이 정도 눌림 잡고 왔다 갔다 좀 하다 갈 거라는 걸 미리 예상을 좀 하면서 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요 지점에서 당분간 좀 왔다 갔다 할수 있으니까 이거 인지하고 계시고, 뭐 최근에 들어갔다가 시간 길어지는 거 싫으시면 여기서 분할이 좀 끊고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왔다 갔다 좀 해주다가 이번에 지금 만들고 있는 자리인 300만 원 자리를 다시 돌파하는 순간이 올 거거든요. 그 순간이 오면 그때 바로 500만 원까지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 바로 볼수 있으니까 뭐 아싸리 이 선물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뭐 이런 분들은. 이 지점에서 이 지금은 오히려 롱 포지션을 잡기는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나중에 지금 요 안에서 박스 컷 매매로 접근하는 게더 나아요. 그래서 눌러줬다가 요 하단에서 눌렀다가 반등 나오는 패턴들 이렇게 보여줄 때롱 포지션 잡아서 위에까지 먹는 이런 전략 가져가 보시는 게 1차적으로 가능한 매매 전략이고, 그 다음에 나중에 여기 돌파 나오잖아요. 그러면 현물 하시는 분들도 이때 다 들어가시면 돼요. 뭐 선물도 마찬가지고. 이때부터 강력한 롱 포지션 신호기 때문에 요 돌파 나오면 그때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먹을 자리 나오니까 그거 좀잘 체크하시고 보고, 계시면 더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뭐 다시 타점이 나올 수 있고요. 뭐 아니 혹시 변수가 생기면서 뭔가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 보이는 게 있으면 알림방 공유드릴 수 있는 것들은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어서 지금까지 얘긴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어떻게 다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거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는. 게 알림방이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더 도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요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서 떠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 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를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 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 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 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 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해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쪽으로 물리셔 가지고 막 들어오셔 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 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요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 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라고 하는 거니까 이 아래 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